자, 안녕하세요. 대구자산부동산 서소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지금 보시는 작은 평수 열두 평의 어, 삼 층 건물 통임대입니다. 자, 이 지역은 장관동입니다. 장관동은 어, 약전골목 뒤편이고 옆은 종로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어서 많이 이동이 많죠. 그 위치에 어, 있는 삼 층 건물입니다. 저는 이런 작은 평수에 이런 건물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래야지 좀 활성화될 수 있는 부분과 부동산 경기도 어, 좋아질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대지는 겨우 열두 평이지만 이렇게 소형 건물 삼 층을 짓다 보니 어, 대단하지 않습니까? 각 층마다 여덟 평 구등 구성으로 삼 층은 작은 테라스까지 있는 귀여우면서 있을 것 다 있는 삼 층 건물인 것 같습니다. 현재 어, 무시설비라서 좋은 조건인 듯 합니다. 자, 삼 층 건물 대지는 열두 평, 연면적은 이십오 평 됩니다. 주구조는 철골 구조로 되어 있고 근린생활시설, 어, 보증금 오천에 월 부가세 포함 이백이십만 원입니다. 관리비는 사용량에 부과가 되고, 어, 일 층에는 지금 보시는 여덟 평, 이 층도 여덟 평, 삼 층도 여덟 평으로 구성이 됩니다. 그리고 화장실은 일 층에 하나, 삼 층에 하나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건물 내부를 보면 그렇게, 어, 너무 협소하지는 않고, 어, 일 층에 판매업이라든지 소매업, 테이크아웃 전문점 이런 부분은 충분히 할 수 있는 평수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 층은 작업실로 하고 있죠. 수선을 하는 공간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층에는 화장실이 없습니다. 자, 삼 층에는, 어, 휴식 공간으로 활용하면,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옆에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죠. 자, 여기, 여기를 휴식 공간으로 세팅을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일 층에 테이크아웃 전문점을 하고 이 층, 삼 층을, 어, 주택으로 사용을 해도 좋을 듯 합니다. 삼 층에는 화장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보일러 시설이라든지 다 갖추었죠. 그리고 저쪽 안쪽에 협소하지만 작은 공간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창이 많아서 삼 층에는 개방감이 좋은 듯 합니다. 작은 테라스 이뻐 보이네요. 자, 여기 나가서 커피 한잔 하면 딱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. 어, 삼 층이라서 뷰가 멋지게 나오죠.
자, 삼 층 건물 어, 소형이지만 삼 층 건물 통임대 궁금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어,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여러분, 우리 아빠예요. 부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해주세요. 사랑해요, 여러분.